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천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올 뉴 쏘렌토 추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유월 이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이백십삼 대의 올 뉴 쏘렌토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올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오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본넷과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키 두 개 다 있고요. 내비게이션, 프로트 에어컨 또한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오 년식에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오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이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쿼터 패널, 뒤쪽 쿼터 패널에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리어 패널에는 네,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하고요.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오 년식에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들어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실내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오 년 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은 없지만 뒤쪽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네, 그레이 색상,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양호하고요. 네, 트렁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네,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십오 년식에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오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사백, 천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뒤쪽 쿼터 패널에는 판금 작업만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또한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십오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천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올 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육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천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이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저, 전면부에는 사구 한 개 등 들어가 있습니다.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핸들엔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합니다. 또한 휠 개수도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십육 년식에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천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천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올 뉴쏘렌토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차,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